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 살고 싶은 단독주택 페루! 페루 갑니다. 오, 역시 말뚝 박아서 띄운 거죠. 띄우고 말뚝 위에 이제 기둥도 있네요. 네, 이 집의 특징이 뭐냐면 내면 발코니. 내면 발코니라 그러기에는 뭐 내면 테라스죠. 내면. 그 다음에 내면 처마가 있겠죠. 이 처마 길이가 좀 장난이 아닙니다. 와, 뭐 거의 거의 이 점 오 미터 수준인데 여기는 다락방이 하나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내면 발코니에요. 하루 종일 산책한다. 어, 여보 산책 좀 갔다 올게. 그러면 이제 빙글빙글빙글 <laughs> 돌고 있는 거죠. 아, 처마가 당연히, 처마는 당연히 있고 당연히 물받이가 없다. 선원통도 없다. 보세요. 이, 이 나무가 낙엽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뭐 그 망을 해서 뭐 이게 떨어지게 하기도 하는데 쉽진 않습니다. 쉽진 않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낙엽과의 전쟁에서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 없다라고 그냥 백기를 드세요. 어쨌든 여보 산책할게 올게. 그러면 하루 종일 빙글빙글 도는 거죠. 빙글빙글 돌다가 여기 앉아서 쉬었다가 우리 산책 가면 중간에 공원의 의자에서 쉬잖아요. <laughs> 빙글빙글 도는 거죠. 페루 아주 좋은데요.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보시면 어쨌든 빙글빙글 돈다. 빙글빙글 돈다. 에이, 끊어, 끊어졌네요. 끊어졌네. 안, 안 됩니다. 우리는 통과시켜야 됩니다. 이런 조경은 여기다 집에 좀 떨어져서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방 두 개에 L, D, K네요. 어, 훌륭하네요. 어쨌든 어, 육 점 오 미터. 와, 칠 점 팔에 육 점 오 미터라는 거대한 공간에 엘디케이가 있는 겁니다. 야, 이거 지붕, 이 기둥 하나 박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기둥은 없다. 없다. 뭐 이 나라는 사실은 우리나라도 비만 안 오면, 비, 아, 저, 저, 눈만 안 오면 적설 하중을 안 봅니다. 그러니까 눈 하중을 안 보면 우리도 기둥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근데 우리는 엄청나게 눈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가운데 이 정도 스판이었으면 기둥을 열심히 열심히 박아야 됩니다. 박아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복도죠. 제가 싫어하는 복도. 그래서 문을 이렇게 중간에 놨죠. 이렇게 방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소장님, 저희는 복도가 짧아요. <laughs> 좋은 방법입니다. 좋은 방법. 여기 화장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여기는 세탁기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 거죠. 세탁실은 어디 있다? 화장실 옆에 있다. 왜? 빨래는, 모든 빨래는 화장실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스터죠. 마스터 여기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 호텔방 수준입니다. 여기는 긴 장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로 올라가면 다락방을 올라갈 수 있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다가 남쪽 테라스는 넓게 한 삼 미터 정도 잡아줍니다. 올라가면 이렇게 다락방이 있는데, 와, 야, 이거 괜찮을까? 다락방 있는 구조가 이렇게 캔티 거의 막 떠 있어요. 떠 있어. 야, 이거 대단한데? 요 부분이죠, 부분. 이게 기둥이 없습니다. 기둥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불가능하다. 왜? 눈이 이렇게 쌓이면 어떡해. 여기 꼭지가 여기잖아요. 눈이 쌓이면 엄청난 하중에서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기둥이 있다. 기둥이 있어야 됩니다. 내부 마감을 볼게요. 이쁩니다. 이쁩니다. 아, 원목, 원목재 두꺼운 거 루바 수준이 아닌데? 원목 그 나무를 갖다가 쫙 붙인 거죠. 바닥도 그렇고 가구도 이 나무로 이제 짠 거죠. 짠 겁니다. 그래서 역시 냉장고는 소박하네요. 우리 대한민국 냉장고는 너무 과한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주방 가구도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소파는 없죠? 이렇게. 그래서 어디를 본다? 우리는 항상 소파를 어디다 놓죠? 티비 방향으로 놓죠. 근데 그게 아니라 소파를 어디다 놓는다? 마당을 보고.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유리가 장난이 아니네요. 페루니까 뭐 안 추우니까. 그래서 가능했지만 우리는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붕은 단열재도 사실은 없다. <laughs> 없다. 참 좋은 나라입니다. 좋은 나라입니다. 근데 아 근데 이제 이런 이런 집 베트남, 페루 뭐 어쨌든 남미 이런 데는 벌레가 많습니다. 벌레가. 그리고 바이러스 뭐 이렇게 병충해도 많죠. 그래서 우리는 추운 지방이 좋습니다. 추운 지방 얼마나 추워. 얼마나 추워. 벌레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다 장단점이 있는 겁니다. 장단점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닥도 어우 원목, 원목 마루. 어우 천장도 그냥 그걸로 그냥 다 쳐버렸네요. 그래서 요런 모양이 되는 건데 보세요. 이게 이상하게 여기 기둥이 있는데 공사는 이해가 안 가. 기둥이 있는 게 맞거든요. 어, 근데 없습니다. 없습니다. 괜찮나? 이게 이제 이렇게 엮은 거거든요. 이렇게 하나의 구조를 엮었어요. 왜냐하면 요걸 이렇게 붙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메인보가 이렇게 나간 겁니다. 나간 거 가지고 힘이 없으니까 이게 삼각형 트러스로 짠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게 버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계속 검토상에 너냐 마냐 막 이렇게 고민을 했겠죠. 요 기둥을. 기둥을 했다가 마지막에 날 믿어. 날 믿어. 그리고 요게 추가된 거죠. 요게. 지금 사진을 보시면 기둥을 박아서 요 보를 안 빼면 되는데 이 보를 빼서 엮어버린 거죠. 삼각형으로. 그래서 이 기둥을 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목숨을 건 겁니다. 그래서 근데 보세요. 요 보가 원래는 이 기둥을 박으면 여기 없어도 되겠죠. 근데 여기 여기서부터 쭉 나옵니다. 쭉 나오는 거죠. 이렇게 다, 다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우리는 안 된다. 눈이 안 오니까 우리는 부러진다, 무너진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기둥을 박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건축물 있잖아요. 지붕만 있는 게 아니라. 대단한데? 아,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없습니다. 이, 이, 이게 중요한 거죠. 이 보가 가운데 여기 기둥이 있죠? 그래서 이분의 일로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이렇게 쳐지겠죠. 요렇게 쳐지니까 어떻게? 삼각형으로 잡은다. 그런 역학 구조가 돼서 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안 된다! 그냥 우리는 기둥을 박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런 거 절대 따라줘. 요런 거에 목숨 걸지 마세요. 우리는 안 됩니다. 그래서 페루 사면 발코니 일 점 육 훌륭합니다. 편리스, 가성비 뭐 이런 거죠. 내면 발코니가 필요할까? 과연? 과연? 그냥 바깥에서 돌면 되잖아. 아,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뭐 그런 날은 그냥 쉬는 걸로, <laughs> 쉬는 걸로. 날씨 좋은 날 집을 뺑글뺑글. 뭐 내면 발코니. 어쨌든 사실은 아, 재밌긴 한데, 근데 이제 재미보다 그게 과연 얼마나 내가 사용을 할까에 대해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면 발코니는 필요 없다. 그냥 한면 발코니만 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그것도 다 공사비와 돈과 그 다음에 내면 발코니 어떻게 한다? 우리는 스테인으로 매일 칠해줘야 되잖아. 관리해야 돼. 아, 매년 관리해야 되잖아. 그럼 너 관리, 관리의 대상이 되면 어떻게 돼요? 힘들다. 힘들다. 그래서 한면 발코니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